자, 심훈하면 대표적인 시가 뭘까요? 그날이 오면. 자, 선생님들은 저를 보고 서주세요.
그날이 오면.
저를 보고. 그러면 햇볕, 햇볕을 좀 뒤로, 등 뒤로 받으시겠죠? 저를 보고 서주시고요. 자, 여기 보면, 아이고, 제가 올라가겠습니다. 그날이 오면이라는 시는 심훈이 천구백삼십 년 삼일절을 맞이하여 쓴 시입니다. 누군가에게 낭독을 하, 시키고 싶지만 다들 짜증내실 것 같아서 <laughs> 제가 대신 낭독하겠습니다. 네. 자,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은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 칠 그날이, 이 목숨이 끊기기 전에 와 주기만 할 양이면 나는 밤하늘에 나르는 까마귀와 같이. 뒤에 저기, 저기, 음. 교수님 뒤에 교통편. 네, 감사합니다. 다시 읽을게요. 교수님 영상 찍으셔서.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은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칠 그날이, 이 목숨이 끊기기 전에 와 주기만 할 양이면 나는 밤하늘에 나르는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올리오리다. 두개골은 깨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옴에 오히려 무슨 한이 남으오리까. 그날이 와서, 오 그날이 와서 육조 앞 넓은 길을 울며 뛰며 뒹굴어도 그래도 넘치는 기쁨에 가슴이 미어질 듯 하거든 드는 칼로 이 몸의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북을 만들어 들쳐매고는 여러분의 행렬에 앞장서 서오리다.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하면 그 자리에 거꾸러져도 눈을 감겠소이다. 심훈의 대표적인 시 그날이 오면이었습니다. 자, 쭉, 네, 삼일절 기념하는 날.
삼월 일일이네요. 예.
예, 예. 자, 이동할게요. 쭉 보시면 시들이 쭉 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편에 가면 심훈의 일생을 또 벽에다가 쭉 기록해 놨기 때문에 거기 가서 심훈에 대한 이야기 잠깐 하고요. 마지막 심훈 생가터에서는 표석만 확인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단체 사진은 거기서 찍겠습니다. 아유, 너도 덥구나. 아, 제가 목소리가 지금 완전히 잠겨가지고 꽝이네요. 시를 좀 더 멋지게 낭독할 수 있었네요. <laughs> 위에 보면 상록수도 있고요. 오 조선에 남하여라는 또 시가 있죠. 이 시는 오세요. 네. 심훈은 천구백삼십육 년에 죽게 되는데요. 상록수라는 책을 집필을 한 후에 그 책을 영화로 만들려다가 미처 완성하지 못하고 경성제국대학 병원, 요즘으로 하면 서울대 병원에서 장티푸스로 급서를 하게 됩니다. 근데 심훈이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긴 시가 바로 오 조선에 남하여라는 시인데요. 바로 손기정 선수가 베를린 마라톤 대회에서 우승을 하고 왔을 때 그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지은 시입니다. 마지막 부분에 이런 게 있거든요. 오 나는 외치고 싶다. 마이크를 쥐고 전 세계 인류를 통해서 외치고 싶다. 인제도 인제도 너희들은 우리를 약한 족속이라고 볼 터이냐. 그러니까 손기정 선수가 금메달 따왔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결코 약한 민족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렇게 시에 남겼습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왼쪽 한번 보세요. 한강. 우리가 아까 사육신묘 갈 때도 햇볕을 온몸으로 받고 갔는데 <laughs> 효사정 가는 길도 햇볕을 온몸으로 받고 갑니다.
아, 우리 주선생님 배옥 같은 성격 다 타겠네.
아유, 그러게 말입니다. 자, 오시면서 그냥 지나가면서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심훈의 일생을 이렇게 쭉 이제 기록해 놓은 것인데요. 지금 공통적인 뭐 심훈의 사진을 보면서 공통적인 거 하나만 말씀해 주세요. 심훈이, 심훈의 뭐 보세요. 했기 때문에 서른여섯 살의 젊은 나이로 돌아가신 거잖아요. 공통점 하나만 찾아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자, 우리 한명근 선생님께서 열심히 따라오시면 안경이라고 하셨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자, 그러면 또 질문 들어갈게요. 그냥 더워서 그 자리에 멈춰 있진 않겠습니다. 심훈은 얼마일까요?
안경 좀 나.
더욱.